저는 평소에 기가 아주 약하고 가위에 잘 눌리는 편이며 심할 때는 귀신도 가끔 봅니다. 결혼 삼 주년이 되었을 때 저와 아내는 원룸으로 이사를 했습니다. 그때 형편이 좀 어려울 때라 저렴한 곳으로 계약을 했죠. 남향집이었던 그곳은 한여름에도 이상하게 온 집안이 서늘하고 한기가 느껴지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그렇게 그 집에서 산 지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때였습니다. 아내는 친정에서 하룻밤 자고 온다며 나갔고 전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. 얼마나 지났을까? 어디선가 방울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왠지 날카로운 듯한 그 방울소리에 기분이 좋지 않더군요. 소리는 점점 작아지다가 이내 그쳤고 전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. 그런데 점심 무렵에는 제 주변에서 방울소리가 마구 들리는 겁니다. 분명히 밖에서 들리는 소리는 아니었습니다. 전 아내와 통화를 하면서 방울소리가 들리지 않냐고 물어보기도 했고 인터넷 검색도 하면서 혼자 이런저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렇게 시간이 흘러 밤이 되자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너무 무서웠던 저는 집안의 모든 불을 켜둔 채 밤을 새웠습니다. 그리고 다음날 아침, 피곤한 상태로 몸을 일으키는 순간 왼쪽 눈이 핑 돌더니 눈앞에 별이 보였습니다. 잠을 너무 못 자서 어지러운 건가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눈앞이 점점 흐려지는 겁니다. 그리고 그때 마치 바로 옆에서 방울이 흔들리는 것처럼 소리가 더욱 선명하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전 너무 무서워서 아내에게 전화를 했고 두 시간 뒤에 아내가 집으로 왔습니다. 아내에게 집안에서 방울소리가 계속 들리고 왼쪽 눈이 보이지 않는다고 했지만 아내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다음 날 전 아내와 함께 안과에 갔습니다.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왜 이렇게 늦게 왔냐며 큰 병원으로 가야 한다고 하더군요. 그 후로 다른 병원도 몇 군데 가봤지만 똑같은 대답만이 돌아올 뿐이었습니다. 제 눈은 그 상태로 회복되지 않았고 그 일 이후로 삼 년이 지난 지금 왼쪽 눈은 시력을 완전히 잃게 되었습니다. 그 방울소리는 뭐였을까요? 그때 한쪽 눈이 실명된 게 그저 우연이었을까요? 그날 일은 아직도 저에게 악몽으로 남아있습니다.